반칙이야! 반칙이야! 이것은 반칙이야! <웃음> <웃음> 반칙이야! 반칙이야! 이것은 반칙이야! 뭐냐 말이죠? 지금 이 빵가루랑 이 하루 견가루 이렇게 만들었다는 것은 정말 엄청난 반칙 아니겠습니까? 제가 또 플렉스 해버렸지 뭐야 아, 너무 플렉스다 플렉스 반칙입니다 이거 반칙 어, 한번 시식해보시죠 한번 이거 드실 때 이거 살짝 찍어서 드셔도 괜찮아요. 이 크러스트 남은 거를 같이 넣어서 드시면은 부드러운 우와. 속살과 바삭. <laughs> 찍으니까 찍으니까 완전 사기템. 아 이건 좀 너무하지 않아? 와 맛있겠다. 아나 진짜. <laughs> 음. 와속 빠져. 이를 쓰지 않고 험만빨았줘 감자도 소스 찍어으돼요 감자. 감자를 소스에다가 한번 찍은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요거를 음. 찍으면 요렇게 되겠죠. 아, 드실 자신이 <laughs> 야, 나 감자 되게 싫어하거든. 아, 정말요? 난 감자는 도대가 없어 저는 사실 감자를 정말 좋아해 감자 요리를 정말 많이 먹는데 감자가 확실히 이렇게 부드럽게 안에가 좀 소프트해야 돼요 렌지라든지 삶아서 해주면 훨씬 부드럽게 <목소리> <오>. 음. <목소리> 정향의... 아니, 냅둬 이거 혼장이란 말이야 <목소리> <목소리> 정향의 향이 되게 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주 기가 막히게 줄다리기를 하고 있어요 고기에만 배어있지 소스에는 정향 냄새가 없어서 그래요 어... 만약에 소스에도 정향 냄새가 들어갔었으면 강한 냄새가 있었을 텐데 고기에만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자, 자 다음 요리 그만큼 많이 아, 복잡스러잖아요 <laughs> 가시죠 이제 나 따라 오세용